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입니다. 예, 다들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 그리고 오늘 이제 불금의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이제 10월도 이제 후반으로 접어들고 있고요. 후반으로 접어들고 있고, 이제 나뭇잎에 이제 색깔이 이제 각양각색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전에 이맘때 같으면 낙엽이 떨어지고 그런 걸 <clears throat> 저희들은 이제 많이 봤죠. 그래도 뭐 이렇거나 저렇거나 맹 가을은 가을이죠. 며칠 전에 하면 이제 비가 오고 추위가 이제 한번 오고 나니까 주변에 이제 분위기가 이제 사뭇 이제 많이 달라졌고요. 예, 씨큐방송 늘 구독과 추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최근에 <clears throat> 이 구독자가 잘 늘지가 않고 있죠. 그래도 이렇게 뭐 보면은 뭐 작년에 비하면은 이제 더딘 만큼의 발전을 또 했고, 또 한편 생각하면은 <clears throat> 아직은 저의 실력이 그렇게 뛰어난 편은 아니기 때문이죠. 예, 아침으로 안개가 참 이래 상당히 많이 끼어 있는 그런 날씨죠. 이 방금 전에 아들과 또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요즘처럼 일교차가 크고 이런 날씨에는 복사냉각이라 그래서 자주 이제 이런 날이 좀 많죠. 여러분들 화면상에서 보시기에도 그래서 자연은 이제 어느덧 우리에게 이 시사하는 바가 크는데, 우리가 자연에서 이래 보고 배울 점은요, 늘 넉넉함과 이 겸손함을 배울 수가 있고, 때로는 사람이 참 이 어려움을 겪었을 때 이 자연을 보고 또 위안을 받는 또 그러한 경우들이 많다고 그러죠. 그리고 남대로도 참 숨가쁘게 이 달렸던 이제 올 한 해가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는 그 시점이고, 물론 저도 이제 유튜브를 이제 시작한 지 이제 햇수로 4년차가 되고 있죠. 물론 여러 가지로 이제 부족한 면도 많지만은 이 씨큐 방송이 좀 더 이제 나아질 수 있는 이런 환경으로 갈 수 있도록 구독과 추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또 빨리 이제 씨큐 방송이 1000명대 유튜브로 갈 수 있도록 많이 봐주시고 구독이 일단이 제일 우선이죠. 예, 주변에 이제 안개가 산뜻 막혀 있는 이런 날이고요. 아직도 이 추수를 하지 않는 곳이 제법 있군요. 참 2주 사이가 이렇게 다르죠.
그리고 이제 다음 주만 지나고 나면 저 다음 주쯤 되면 이제 11월로 접어드는데, 글쎄요, 뭐 정말 뭐 만감이 다 교차하는 그런 요즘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요즘 최근에 이제 그 국감에서 이제 불거진 이재명의 일에 추악한 그 비리들은요, 이미 전에 전부터 아마 다 알려진 일이었죠. 이재명이가 그 성남시장 그 두 번을 연임하고 그 최근에 음수미로 이루어지기 전까지 이재명이가 그 조폭을 끼고 했던 사실이 명백하게 드러나고 있고, 이재명은 그것을 이제 뭐 국힘의 게이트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저는 이재명이가 그런 구차하고 더러운 변명을 참 하지 않기를 저는 바랄 뿐이죠.
그리고 지금 이재명의 이제 지지율은 지금 답보 상태를 보이고 있고, 우리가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지금에 보면 그 대선이라는 것이 그죠. 지금 윤석열 쪽으로 지금 쏠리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홍준표 이제 후보가 이제 뭐 최근에 이제 최재형 전 감사원장을 선대위원장으로 영입을 했고, 이제 세를 불리기로 그래 가고 있는데, 이제 홍준표 이제 후보가 쉽게 말하면은 이제 뭐 끼리끼리 해체 모여라 그러면은 이제 윤석열 이제 후보는 이제 어쩌면은 진보와 보수를 거의 갖다 아우르는 거의 드림팀 쪽이 더 월등히 강하죠. 그리고 안철수와도 지금 시도를 해보겠는데, 안철수 지금 뭐 국민의당 대표는 지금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죠. 그러면 이제 11월 5일 날 이제 국민의힘의 이제 그 대선이 이제 후보가 그 정해진다면은 그때는 이제 안철수와도 또 힘을 또 모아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전번에 이제 윤석열 그 후보와 과거에 이제 한국 그 국보급 투수였던 그 선동열 선수하고도 거의 비교를 했죠. 물론 이 스포츠 세계에서 이제 선동열이었고, 하지만 지금 윤석열 후보의 그 지금 이 조직력 그의 속도력이 마치 그 옛날 선동열 선수의 그 강속구만큼이나 지금 압도적이라는 게 있다는 것이죠. 어떤 공격이 들어와도 지금 두려워가 더 위력을 더 가면 갈수록 점점 배가를 시키는 것이 바로 윤석열 후보고, 그리고 최근에 그 말도 안 되는 짓거리도 보면은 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이제는 하다 하다 공격을 할 것이 없으니 배우자를 공격하는 이런 추잡한 짓을 또 국민의힘의 이제 어느 특정 후보가 하고 있다는 자체가 저는 매우 안타깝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배우자가 어디 대통령 후보에 나섰습니까? 그리고 윤석열 후보의 그 장모일 같은 경우에도 그것이 이제 쉽게 말하면은 윤석열 후보가 그 결혼 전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지금 그 물고 자빠진 그 추잡한 일 벌이고 있죠. 저는 제가 만약 홍준표 후보였으면은 가족일 공격하는 거라 내 공약을 가지고 할 것이다. 그러면 그것이 무슨 반응이에요? 지금 홍준표 후보가 지금 윤석열 후보에게 지금 밀리고 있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지금 그런 수를 내고 있지 않느냐. 차라리 질대 질값이라도 저는 제가 대통령 후보라면은 차라리 있는 그대로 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화천대유나 천하동인이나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성남의 뜰이나 또 이어서 불거진 백현동 일 문제나 전부 다 이재명과 거의 연관이 되어 있고, 결국은 최대 수혜자가 바로 누구냐? 바로 이재명이라는 것이죠. 저는 이재명이가 이곳 안동 출신한 자체가 도리어 참 부끄럽죠.
저는 최근에 그렇죠. 전두환 전 대통령에 대해서 그 경기를 일받는 일부 국민의힘 후보들도 보고 저는 참 정말 아연실색을 저는 했죠. 그럼 나는 가장 누구 실망을 했냐? 바로 B2 중에 한 명인 이 홍준표 후보를 가장 실망을 했고, 최근에 이제 뭐 홍준표 후보를 뭐 이 참 이제 지지를 하고 응원하는 그런 유튜버들도 있습니다. 제가 뭐 아는 유튜버입니다만은 뭐 여기서 제가 실명을 거론을 하진 않겠고요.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대한민국의 그 발전에 견인차를 했던 것이 바로 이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만들었고, 그 뒤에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 그 다음에 이제 전두환 전 대통령, 노태우 전 대통령 등등이 있죠. 그리고 나라가 기울어지기가 바로 이제 김영삼이가 정권을 잡아서 그 개혁이란 것이요. 김영삼이가 가장 패착했던 게 정치 보복으로 끝났고, 광주 5.18을 성역화를 시킴으로써 지금의 이 파국을 불러일으켰다 해도 과언은 아니죠. 그리고 그때 당시 김영삼이가 가장 잘못했던 일이 5.18을 정말 갖다 바른대로 그 조사를 해서 정말 진짜 유공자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지 그것이 되어야 되는데, 뭐 그러면 윤석열 그 후보가 얘기한 것도요, 이 틀린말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죠. 그리고 그때 당시 실제로 뭐 삼저호황이나 그리고 취업 확률이 거의 보면 95% 거의 한 8할 9할 때가 거의 되었죠. 요즘은 취업하려면은 3할 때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7번을 시도하면은 3번이 겨우 될까 말까, 10번을 시도하면은 3번이 될까 말까 합니다. 그러면은 그리고 김영삼과 문재인이가 이 경남고 라인이죠. 그래 제가 뭐 방송에서도 수차례 논의 뭐 이래 방송을 했습니다만 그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면은 우리가 그렇죠. 실리를 챙기면서 또 국익을 우선을 하면서 우리가 그 흐름에 따라가지 못한다면은 어제 뭐 놔두고 발사도 뭐 결국에는 실패를 했다 하죠. 그러면 그 수천억을 들은 돈이 그만큼 하늘에서 그저 사라지는 그 결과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제가 오늘 이 방송에서 얘기하는 것도 우리 이 과학기술이 얼마나 지금 처졌느냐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박정희 전 대통령 때 시작된 이 과학 입국론이 좀 더 앞으로 좀 쭉쭉 나가야 되는데 그래 하지 못했다는 자체가 너무나 안타깝다는 것이죠. 그리고 문재인이가 그 영화 한 편을 보고 눈물을 찌찌 짜고 탈원전을 시도했다는 자체가 더욱 어이가 없고요. 그래서 국민들에게 그 전기료를 어리 부담을 시키고 물가를 지금 푹푹 올리고 부동산 값에다 저는 이재명을 문재인 2라고 부르는 이유가 거기죠. 그런 사람이 만약에 또 대통령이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정말로 어디 갖다 끔찍하지 않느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이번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하라고 전두환 전 대통령 때 국민의 어리 갖다 어리 영리를 어리 건드렸습니까? 그 광주 5.18도 이번 삐뚤어져 말은 바로 김대중의 욕심이 불러일으킨 그 김대중과 북한이 일으킨 그 창극이었다 그래 볼 수 있죠. 그 북한 교과서에 남한의 그 어리 갖다 그 개입을 시겠다는데도 그것을 지금 외면을 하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것은 그런 부분에 제가 이제 얘기를 이제 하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제가 그래서 다음에 이 윤석열 유튜브에 들어가서도 제가 그 얘기를 할 것이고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으로 이어진 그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결국에는 그 김대중의 그 민주화라는 것도 결국은 박정희 전두환 전 대통령이 어느 정도 수긍을 함으로써 이루어졌죠. 만약에 전두환 전 대통령이 정말 몇십 년 이상의 그것을 했다 하면은 그게 민주화라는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역사의 평가라는 것이 있는 그대로 기술이 되어야 되고, 그래서 제주 4.3이나 광주 5.18을 거론을 하면은 그렇게 벌떼같이 들고 일어나는 것이 좌파 놈들이죠. 예, 얘기를 하다 보니 이제 방송을 마칠 때가 되었고요. 자, 다들 남은 하루들 잘 보내시고요. 저는 오후에 한밤에 직설에서 뵙겠습니다. 예, 들어갑니다.